자활, 술이 불작 신이호고 절비어 아로팽. 공자가 말씀하시기를 전술하였으되 창작하지는 않았으며 믿고서 옛날을 좋아하는 것을 삼가 우리 노팽에게 견주노라. 자활, 무위지지 하기불렴 회인 불권 하유오아제. 공자가 말씀하시기를 말을 하지 않고서 마음속에 도를 기억하며 배우기를 싫어하지 않으며 사람을 가르치는 것을 게을리하지 않는 것이 무엇이 나에게 있겠는가. 자활, 덕지불수 학지불강 문의불능사 불선불능계 시오우야. 공자가 말씀하시기를 덕이 닦여지지 않는 것과 학문이 강마되지 않는 것과 의를 듣고서 옮겨가지 못하는 것과 불선을 고치지 못하는 것이 바로 나의 근심이다. 자지영거 신신여야 여여야. 공자께서 한가롭게 계실 때에는 용모는 펴져서 편안하였으며 안색은 온화하셨다. 자활, 심해 오세야 구의 오불부몽연주공. 공자가 말씀하시기를 심하구나 나의 노쇠함이여 오래되었도다. 내가 다시는 꿈속에서 주공을 뵙지 못하였다. 자활, 지어도, 거어도, 의의인 유오에. 공자가 말씀하시기를 도의 뜻을 두고 덕을 굳게 지키고 인을 떠나지 않고 유기에서 유할 것이니라. 자활, 자행, 속수 이상, 오미상무회원. 공자가 말씀하시기를 속수 이상으로부터는 내가 가르쳐주지 않은 적이 없었다. 자활, 불분, 불계, 불비, 불발, 거 이루 불이사무반 즉불부야. 공자가 말씀하시기를 알려고 노력하지 않으면 개발시켜주지 않으며 말로 표현하려고 애쓰지 않으면 말을 틔워주지 않으며 한 모퉁이를 거론해 주었을 때 새 모퉁이를 가지고 반증하지 못하면 다시 말해주지 않는다. 자 시거유 상자지측 미상포야 자 어시일 곡즉불가. 공자는 상사가 있는 사람 곁에서 드실 때에는 배부르게 드신 적이 없었다. 공자께서는 이날에 조곡을 하였으면 노래를 부르지 않으셨다. 자위안연활 용지즉행 사지즉장 유아의 시부 자로활 자행 상군즉 수요 자활 포빙하 사이무해자오우려야 필야 임사이구 호모이성자야. 공자가 안연에게 일러 말하기를 등용을 받으면 행하고 사직을 당하면 간직하는 것을 오직 나와 너만이 지니고 있다. 자로가 말하기를 선생님께서 삼군을 통솔하여 출정하신다면 누구와 함께 하시겠습니까? 공자가 말씀하시기를 맨손으로 호랑이를 때려잡고 맨몸으로 하수를 건너가면서 죽어도 후회가 없는 사람은 나는 함께하지 않는다. 반드시 일에 임해서는 조심하며 도모하는 것을 좋아해서 성취시키는 사람이다.
자활, 부의가구야, 수, 지편지사 오역이지, 여 불가구 종 오소호. 공자가 말씀하시기를 부귀를 만일 구할 수 있다면 채찍을 잡는 사람이 될지라도 그 일을 하겠지만 만일 구할 수 없는 것이라고 한다면 내가 좋아하는 바를 따르겠다. 자지소신, 제전질. 공자께서 조심하신 것은 재계하는 것과 전쟁이 일어나는 것과 질병이었다. 자, 제제문소 3월 부지육미왈 부도의학지지요사야. 공자께서 제나라에 계실 때 소 음악을 들으시고 석 달 동안 고기 맛을 알지 못하였다. 말씀하시기를 순임금이 음악을 만든 것이 이러한 지경에 이르렀다는 것을 생각지도 못하였다. 염유왈 부자위운호 자공왈 낙오장문지 이왈 백이숙제 하이냐 왈 고지은이냐 왈 원호 왈 구인이득인 우아원 출왈 부자불이야. 염유가 말하기를 선생님께서 위나라 임금을 도우실까? 자공이 말하기를 그렇다. 내가 그 점에 대해서 질문해야겠다. 자공이 들어와 말하기를 백이와 숙제는 어떤 사람입니까? 공자가 말씀하시기를 옛날에 어진 사람이었다. 자공이 말하기를 원망하였습니까? 공자가 말씀하시기를 인을 추구하다 인을 얻었으니 또한 무슨 후회가 있었겠느냐. 자공이 나와서 말하기를 선생님은 위나라 임금을 돕지 않을 것이다. 자활 반 소사음수 곡갱 이침지 낙역제기 중에 불의 부착이 어하여 부운. 공자가 말씀하시기를 거친 밥을 먹고 물을 마시고 팔을 굽혀 베개를 하여 잘지라도 즐거움은 또한 그 속에 있는 것이니 불의하여 부유하면서 지위가 높게 되는 것은 나에게 있어서는 뜬구름과 같은 것이다. 자활 가수년 오시이항역 가이무대과이. 공자가 말씀하시기를 나에게 몇 년이 더 주어진다면 나이 50에 주역을 배워 큰 허물을 없앨 수 있으리라. 자서아언 시서집내계하자. 공자께서 항상 하시는 말씀은 시경과 서경과 예를 지키는 것이니 모두 항상 하시는 말씀이었다. 섭공문 공자어자로 자로부대 자활여해 불활 기위이냐 밟은 망식 나기망우 부지노지장 기운이. 섭공이 자로에게 공자에 대해서 물었는데 자로가 대답하지 않았다. 공자가 말씀하시기를 너는 어찌 그 사람됨이 분발하여 먹는 것을 잊어버리고 즐거워 근심조차 잊어버려 늙음이 이르려는 것도 알지 못하는 사람이라고 말하지 않았느냐.
자활, 아, 비생이지지자, 호고민이구지자야. 공자가 말씀하시기를 나는 태어나면서부터 안 사람이 아니다. 옛날에 도를 좋아하여 서둘러서 추구한 사람이다. 자, 프로, 괴력난신. 공자께서는 괴이한 일과 영역에 대한 일과 패란의 일과 귀신의 이치에 대해서는 말씀해 주시지 않았다. 자활, 삼인행 필유아사원, 택기선자의 종지, 기불선자의 계지. 공자가 말씀하시기를 세 사람이 함께 길을 갈 때에는 반드시 그곳에도 나의 스승이 있으니 그 중에 선한 것을 가려서 따라 행하여야 하고 그 중에 불선한 것을 가려서 고쳐나가야 할 것이다. 자활, 천생덕어요 환태기의하. 공자가 말씀하시기를 하늘이 나에게 성덕을 부여해 주었으니 환퇴, 그가 나에 대해서 어떻게 할 수 있겠는가. 자활, 이삼자 이하유노 오무운호이 오무행이 불유이삼자자 시구야. 공자가 말씀하시기를 그대들은 나를 숨기는 것이 있다고 여기는가? 나는 너희들에게 숨기는 것이 없다. 실행을 하고서 너희들에게 보여주지 않음이 없는 사람이 바로 나다. 자, 이사교, 문행충신. 공자께서는 네 가지를 가지고서 가르침을 주셨으니 선왕의 유문을 배우고 덕행을 닦고 정사의 마음을 다하며 언어를 진실하게 하는 것이었다. 자활, 성인 오부득이견지에 득견군자자 사가의 자활, 선인 오부득이견지에 득견유황자 사가의 망이위유 허위위영 야기위태 난호유황이. 공자가 말씀하시기를 성인을 내가 만나 뵐 수 없다면 군자라도 만나 뵐 수 있으면 다행이겠다. 공자가 말씀하시기를 선인을 내가 만나볼 수 없다면 항심을 가지고 있는 사람을 만나볼 수 있으면 다행이겠다. 없으면서도 있다고 여기며 비었는데도 가득 채웠다고 여기며 조금 가지고 있으면서 많이 가지고 있다고 여기는 사람이라면 항심을 가지고 있기 어렵다. 자, 조의불강, 익불석수. 공자께서는 낚시질은 하시되 그물을 치지 않으셨으며 주살질은 하되 잠자는 새를 쏘아 맞추지는 않으셨다. 자활, 개유부 지작지자 아무시야 다문 택기선자의 종지 다견이지지 지지차야. 공자가 말씀하시기를 대체로 알지 못하면서 그 일을 함부로 행하는 사람이 있는가? 나는 이러한 것이 없다. 많이 듣고서 그 중에 좋은 것을 선택하여 따라 행하며 많이 보고서 기억해 놓는 것이 아는 것의 다음은 될 것이다.
호양 난여온 동자현 문인 혹자왈 인결기이진 여기결야 불보기왕야 여기지냐 불여기 개야 유하심. 호양 사람들은 함께 선에 대하여 말하기 곤란하였다. 동자가 공자를 뵙거늘 문인들이 괴이하게 여겼다. 공자가 말씀하시기를 그 사람이 자신을 깨끗이 하여 나왔으면 그가 깨끗이 한 것을 허여하고 그의 지난날의 악행은 마음에 담아두지 않으며 그가 나아온 것을 허여하고 그가 물러나서 불선을 저지르는 것은 허여하지 않는 것이니 어찌 심하게 대할 것이 있겠는가. 자왈 인원어제 아역인 사인지. 공자가 말씀하시기를 인이 멀리 있더냐. 내가 인을 하고자 하면 인이 이를 것이다. 진사패문 소공지례호 공자왈 지례 공자태의 무마기 이진지왈 오문군자 부당 군자역당호 군치오 위동성 위지오맹자 군이지례 수부지례 무마기이고 자왈 모야행 구유과 인필지지. 진나라 사패가 묻기를 소공은 예를 알았습니까? 공자가 말씀하시기를 예를 알았다. 공자가 물러나시니 무마기에게 읍을 하고 그에게 나아가서 말하기를 내가 들으니 군자는 당하지 않는다고 하였는데 군자께서도 당을 하십니까? 임금이 오나라에게 장가를 들었으니 동성이 됩니다. 그 부인을 오맹자라고 하였으니 그러한 임금으로서 예를 안다고 한다면 누가 예를 알지 못하겠습니까? 무마기가 사패의 말을 가지고 공자에게 말씀을 드리니 공자가 말씀하시기를 나는 다행이로구나. 진실로 잘못이 있으면 사람들이 반드시 알아보고 있구나. 자 여인 가이선 필사반지 이후하지. 공자께서는 다른 사람과 더불어 노래를 하는데 잘하면 반드시 그로 하여금 다시 노래를 부르라고 시키시고 그런 뒤에 그 사람의 장점을 취해서 화답하여 노래를 부르셨다. 자왈 문막 오유인야 궁행군자 즉 오미지유드. 공자가 말씀하시기를 문사는 아마도 내가 남과 같지 않겠는가. 군자의 도를 몸소 실천하는 것은 내가 아직 얻지 못했노라. 자왈 약 성여인 즉 오기강 억 위지불념 회인불권 즉가의은이의 공소어왈 정유제자불능하랴. 공자가 말씀하시기를 만약 성인이면서 인자라고 한다면 내가 어찌 감히 자처하겠는가. 그러나 배우기를 싫어하지 않으며 사람들을 가르치는 것을 게을리하지 않는 것은 이와 같이 하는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이다. 공서화가 말하기를 바로 말씀하신 것들은 제자들이 배울 수 없는 것입니다.
자 질병 자로청도 자활유저 자로대활유지 뇌활 도의우상하신기 자활구지도구이. 공자께서 병이 깊어졌거늘 자로가 빌기를 청하니 공자가 말씀하시기를 빌어서 병이 낫는 이치가 있느냐? 자로가 대답하기를 그러한 이치가 있습니다. 내 문에 너를 천지의 귀신에게 빌었다라고 하였습니다. 공자가 말씀하시기를 내가 그렇게 기도한 지는 오래되었다. 자활 사즉불손 검즉고 여기 불손야 영고. 공자가 말씀하시기를 사치하면 손순하지 못하고 지나치게 검소하면 고루하게 되니 공손하지 못한 것보다는 차라리 고루한 것이 낫다. 자활 군자 탄 탕탕 소인 장 척척. 공자가 말씀하시기를 군자의 마음은 항상 너그러우면서 넓고 소인의 마음은 항상 근심과 걱정이 많다. 자온이려 의 불맹 공이한. 공자는 온화하시면서 엄숙하였으며 위엄이 있으면서도 사납지 않았으며 공손하면서도 자연스러웠다.